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 바로 펫 레거시라는 게임이다. 가보도록 하죠. 뭔가 펫 시뮬레이터를 잘하면 이길 수도 있을 것 같지만 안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캐치를 할 수 있는 게 뭐 없나? 한 마리 더 장착? 그러면 요거 펫 여기 넓게 해주는 거랑 부스트랑 패스, 캡슐로 잡을 때 행운 올려주는 거랑 hover board 아닌데? Hover 스쿠터? 뭔가 패시브 느낌도 약간 나고, 좀 트레이드 뭐 누구하고 할 거냐? 이게 트위터 그 하면은 또 준다. 20% 부스터. 뭐 이거는 할 수 있으면 하는 게 좋을 것 같죠? 포레스트. 여기가 포레스트구나. 일단은 요거는 요렇게 있거든요. 오케이. 사실 저는 조금 해봤고, 일단 요 게임은 뭐냐면 포켓몬스터처럼 요렇게 있어요. 그리고 요걸로 갖다가 펫을 잡으면 되는 그런 게임이고, 펫을 때려 잡을 때 돈을 주고 그거를 갖다가 저거 포켓몬 볼같이 생긴 거를 또 살 수가 있어요. 요렇게 말이죠. 약한 애들일수록 요렇게 더 잘 되지만 저는 뭐 안 해도 돼요. 많이 뽑았거든. 그래서 요렇게 계속해서 하면 되고, 여기서 가장 좋은 건 요게 버니, 얘가 가장 좋습니다. 얘 3레벨보다 1레벨 얘가 더 세니까 말이죠. 그래서 토끼가 가장 좋고, 그 다음에 뭘 뽑으러 갈까? 샤크 떴네요. 얘 하나 잡아볼까? 레전더리라. 이렇게 멀리서도 이거 되니까 이건 좋네. 띵딴딴딴 3% 안 되죠. 누가 봐도 안 돼. 딴 사람이 하면은 이거를 못 잡아.
아니, 딴 사람이 잡으면 이 확률이 3% 이렇게 떨어지고, 그래서 난 딴 사람이 할 때는 별로 안 잡아. 그냥 나 혼자서 하고 말지. 그러면 확률이 떨어져서 거의 못 뽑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얘네들한테도 펫들이 공격하는 거 말고 이렇게 또 뭐라 해야 되냐, 체력이 있어요. 그래서 이 체력은 어떻게 회복하냐면 뭐 안 잡고 가만히 있으면 애들이 알아서 됩니다. 회복이. 자꾸 요렇게 와서 뺏으면은 그냥 저는 그냥 딴 서버? 그냥 사람 많이 없는 서버로 가긴 하는데 오늘은 그냥 해보려고요. 근데 펫들이 죽을 때까지는 못 해봐서 이게 약간 포켓몬스터하고 펫시뮬레이터 합친 느낌? 41%. 아, 오, 잡았어. 크랩. 오케이, 가장 좋아. 네. 근데 그 대신 얘는 빼고 하는 게 나아. 왜냐면은 데미지는 적은데, 왜냐면 레벨 차이 때문이거든요. 예. 그래서 뭐 잡을 애들이 있나? 왜 안 보이지? 나만 안 보이나? 그래서 약한 애들이라도 잡아주는 편이 낫습니다. 왜냐면 돈을 얻어야 되니까. 이제 요 뒤에 왕관 있으면 에픽이고 아무것도 없으면 그냥 베이직. 얘 에픽인 줄 알고 잡았다가 안 좋아서 그냥 버렸어요. 일단 레벨이 오르는 관건은 그냥 때릴수록 데미지가 올라갑니다. 그래서 레벨 차가 많이 나면은 기본 애보다 안 좋은 경우가 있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터치하고 이치 와서 그냥 저는 요거 살 돈이 잘 안 벌려서 요걸로 다 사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는 그래서 에픽 정도로는 다 갈아엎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런 애들을 잡아도 돈은 꽤 짭짤하게 줘서 이런 애들도 무시하면 안 된다. 멀리 있어도 이게 잘 돼. 근데 28원이었는데 또 이상한 경우가 있어. 또 했는데 이상해. 이제 얘는 데미지 3 됐죠. 그래서 이렇게 데미지 레벨 아무리 세도 다음 맵에서 에픽 이런 거 있으면 꼭 잡아줘야 됩니다. 근데 스타터 얘는 잘 모르겠어. 데미지 은근 좋고 이거는 요거 체력 때문에 가져가거든요. 오케이, 됐다. crab도 잡아줬고 바로 갔다가 얘랑 바꿔주도록 할게요. 어차피 얘도 좀 애들 잡다 보면은 강해져서 사자 드려요. 그냥 사자 드려요. 두 개 사고. 나보고 쓴 건 아니겠지? 에이, 설마. 아닐 거야. <laughs> 사실은 이게 어떻게 하는 게임인지 몰라가지고 어리버리 했는데 나보고 웃는 거 맞는 거 같은데 아니겠지? 데미지 4레벨 되면은 4대죠. 바로 역전합니다. 얘가. 뭐냐 이거. 뭐 줘야지. 난 모르니까 아무렇게나 줘도 되겠지. 얘도 잡아볼게요. 얘도 잡고 멀리서 요것도 뽑아주고. 근데 요거 보니까 이거 한 번 던지고 실패할 경우에는 시간차 잡을 수 있는 시간이 있잖아요. 그게 확 줄어들더라고요.
그래서 뭐 확률 좋은 거 있으면 중요한 펫일수록 좀 센 걸로 잡는 게 나아요. 킹크랩 2마리인데 4레벨 때 4, 얘는 13레벨인데 5죠. 그래서 얘가 소수점 한 번 올라갈 때마다 0. 몇몇몇몇몇몇 이렇게 올라가더라고. 어디 보자. 다음 1.6K 여기까지 오는데도 좀 애먹었는데, 다음 요거 요 맵에서 골드 잘 모으려면은 그냥 요거는 필수고, 요거 캐릭터 잡았고, 니 잡아야지. 알아. 나는 이거 이렇게 차는 거 있잖아. 이거는 또 못 참거든. 99개 넘게 있잖아? 그럼 못 참아. 그래서 펫시뮬 느낌에다가 뭔가 그거 펫시뮬 느낌에다가 포켓몬스터 느낌이 좀 많이 나가. 코인, 얘 밋밋한 코인 대신 여기는 그거 뭐라 해야 되냐? 뭐야. 근데 이런 애들도 잡는 게 은근 다 좋아가지고. 얘는 봐봐, 공격력이 높잖아. 그 대신에 체력은 낮아. 그래서 각각마다 또 달라가지고 한 개 한 개씩 잡아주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아, 제발. 그냥 지나간다. 나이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좋은 펫 그냥 하고 에픽 이상 등급 하고, 이제 가다가 레전더리 겁나 좋은 거 나왔어. 그러면은 좋은 펫으로 갔다가 해야지. 가장 내 거 중에서 가장 안 좋은 거 해가지고 망했어. 그럼 안 되는 거잖아. 아까 샤크 펫 있었는데 그냥 할걸. 아, 괜히 아끼려다가 똥 냈죠?
아니 근데 이것도 나쁘진 않은데 얘도 데미지가 낮아. 그래서 이걸로 갈아타야 돼. 차라리 얘를 빼고 딴 애로 고쳐도 될 것 같은데. 에픽 베스트 해봐? 베스트 하면은 자동 되죠? 다시. 아니 무슨, 야 나와봐. 야 나와봐. 너 빠져. 얘가 더 세. 이 자동으로 해주는 것도 뭔가 달라. 안 잡고 얘 잡고. 네, 같이 잡을 때 돈도 별로 안 주네. 나 안 잡. 갔다 와. 여기서 1.6K 벌려면 또 고생하겠는데? 여기서는 데미지, 킹크랩이다. 예. 얘는 문어고 얘는 crab입니다. 약간 내가 오해할 때가 많아. 머리에 왕관이 있으면은 에픽이고, 머리에 왕관 없으면 뭐다? 그냥 쓰레기다. 그래서 초반에는 여기 와서 에픽이나 그런 거, 에픽이나 좋은 거 그런 걸로 잡는 편이 좋습니다. 오, 한 번에 잡혔네. 그러면 여기서 얘 빠지고 얘를 넣을게요. 올 킹크랩으로 가자. 아무튼 이렇게 펫 레거시였고요. 요것도 뭔가 재미있어요. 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눌러주세요. 그럼 이만 안녕, 바이바이.